단순히 불쾌하고 메마른 것을 넘어서 이 해변이 죽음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었다는 점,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 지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해변은 죽은 자를 애도하는 장소였고요. 특히 그 바다에서 시신을 찾지 못한 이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기리기 위한 빈 무덤, 케노타프가 세워지는 곳이 바로 해변 근처였습니다.
아, 케노타프요?
네. 당시에는 제대로 장례를 치르지 못한 영혼은 안식을 찾지 못하고 막 지상을 떠돈다고 믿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다에서의 죽음, 그리고 그 경계인 해변은 더 비극적이고 어, 두려운 장소로 각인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가브리엘라 쿠르사루라는 학자가 지적했듯이 해변은 산자와 죽은 자의 영역이 만나는 liminal space, 그러니까 일종의 경계 공간이었던 겁니다.
그렇군요. 경계 공간. 근데요, 그런 경계 공간이라는 점이 꼭 부정적인 의미만 있었던 건 아니지 않을까요? 뭐랄까, 세계와 세계를 잇는다는 건 다른 가능성도 열어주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바로 그 경계가는 속성 때문에 해변은 인간, 죽은 자, 그리고 신들의 세계가 교차하는 음, 어떤 신성한 통로로 간주되기도 했습니다. 많은 신탁소들이 해안가 절벽 같은 곳에 자리를 잡았고요. 또 신들이 해변의 강림에서 기도를 듣거나 예언을 내리는 그런 장소로 묘사되곤 했죠.
아, 네네.
그 일리아드에서 제사장 크리세스가 해변에서 막 간절히 기도하니까 아폴론 신이 나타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고 그리스군의 역병을 내리는 장면, 그게 아주 대표적입니다.
그렇군요. 죽음의 문턱이면서 동시에 신성한 접점, 참 양면적인 공간이었네요.